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면접을 준비하다 보면 궁금한 게 한 백만 가지 정도 되거든요. 그 부분을 제가 오늘 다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도 좀 더 편안하게 면접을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면접에 임하다 보면은 면접관의 질문을 딱 듣고 이게 대체 뭘 평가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질문을 준 것인가, 그리고 내가 답변하는 내용이 면접관의 의도에 부합되는 것일까, 이런 걱정을 누구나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면접을 보면서 그 찰나의 순간에 뭐 이런 것들까지 파악해가지고 확신 있게 대답한다? 현실적으로 정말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줄 때도 있지만 우리 지원자들이 스스로 본인의 어떠한 좋은 점들을 보여줄 수 있는 포괄적인 질문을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지나치게 이러한 질문의 정답은 이거고 이 질문의 정답은 요거고 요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생각 안 하셔도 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타인에게 좀 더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연습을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야 누군가에게 본인의 어떤 주장과 견해를 밝히면서 자신감을 얻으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상되는 중요한 질문들이 있잖아요. 흔히 이야기하는 필수 질문, 뭐 자기소개라든지 뭐 지원 동기, 어떤 역할을 해보고 싶냐, 본인의 어떠한 준비된 강점이 뭐냐, 이런 것들은 의도가 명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기업과 직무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뼈대에서만큼은 확실하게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면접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출제자의 의도가 명확하지 않은 부분에서도 너무 눈치 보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면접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어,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선생님, 면접에 갔는데 제가 정말 준비한 내용이 있는데 앞에서 다른 지원자가 그 내용을 말해버려가지고 아, 이게 참 애매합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다대다 면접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관이 자, 에이 지원자가 이야기한 거 말고 다른 부분을 우리 지원자가 얘기해 보세요 라고 명확하게 지시를 내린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그래도 본인이 원래 준비하고 본인이 원래 생각했던 부분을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김새는 상황이잖아요. 그럴 때는 앞에서 이야기한 내용 중에서 내가 원래 준비했던 내용들 중에서 중요하지 않은 내용들은 과감하게 생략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좀 중요한 부분 위주로 다시 한번 요약을 해가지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앞에 있는 지원자가 이야기한 내용 대부분에 공감하고 저 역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만 특히 이 부분만큼은 저 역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히려 굉장히 쿨하게 이거 원래 내 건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셔야지, 아씨, 이거 앞에서 이거 얘기하니까 어떻게 하지? 내가 약간 좀 내게 아닌 게 돼버리네? 뭐 이런 약간 소극적인 태도로 얘기하면 면접관이 느끼기에는 야, 이거 너무 앞사람 얘기한 거 그대로 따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원래 우리 지원자 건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태도에 따라 가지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주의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든 차별화를 보여보겠다고 준비되지도 않은 본인의 마음에도 없는 답변을 하잖아요. 갑자기 또 여기서 꼬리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지옥문이 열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부분 제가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연습 부족이겠지만 예, 본인 스스로 알고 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말이 굉장히 막 더듬거려지고 정제되지 않게 막 남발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연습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연습을 전혀 안 하는 거냐? 그런 건 아니고요. 연습할 걸 연습하셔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면접에서 어떻게 보면은 덜 중요한 부분을 너무 많이 연습하시고요. 정말 중요한 부분을 연습을 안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걸 부지런한 비효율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면접은 사람과 사람과의 대화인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뭐 메모한 다음에 그 사람한테 이렇게 내밀어가지고 본인의 의사를 전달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면접 준비 연습하실 때 내가 이 질문에 어떤 답변하지? 막 이렇게 막 키보드에 입력하시면서 막 고민을 해. 머리로도 고민을 하고 손으로도 고민을 했지만 면접에서는 내 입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입으로 이야기하는 거에 대한 연습이 굉장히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앞부분에 시간을 너무 많이 할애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면접하기 전날 정도에 겨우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입으로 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더듬거려지고 익숙하지가 않죠. 면접은 외국어와 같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뭐 작문을 잘하시고 뭐 어휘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혀 자체가 그러한 단어와 문장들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능숙하지 않다면 실제 면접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면접 준비하시면서 열심히 하는 거 너무 좋은데 내가 정말 중요한 거 위주로 연습을 하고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들 머리와 이 손가락보다는 입으로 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굉장히 원초적인 질문이죠. 다른 스펙 더 좋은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 냅두고 <laughs> 이건 직접 우리 지원자분들이 저한테 질문 주신 내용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다소 구어체에 해당되는 그런 어휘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좀 드리고 있어요. 이에 대한 답변에 압박으로 꼬리 질문 들어올 때 아, 진짜 어렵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은 사실은 이런 질문이 나오든 안 나오든 여러분들이 반드시 준비하긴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입사해서 이 직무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해서 이 기업이 고민하고 있는 어떠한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인지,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걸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준비된 직무 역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직무와 관련된 지식, 스킬, 경험인데 물론 이 직무 역량이 좀 부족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직업기초 능력, 뭐 의사소통, 문제 해결 능력, 이런 부분들을 일부 믹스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큼은 여러분들이 면접에 가시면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좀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질문은 필수 질문 중에 필수 질문이고 이 고민과 관계없이 무조건 좀 준비를 해줘야 되고 능숙하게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단 여러분들이 이거 얘기하면서 옆에 있는 지원자가 스펙이 좋긴 하지만 인성이 개판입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을 깎아내리기 시작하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 절대 얻지 못합니다. 면접관님 말씀처럼 스펙이 더 좋은 지원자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저 역시 생각을 합니다. 다만 조심스럽지만 저 역시 지원기업에서 어떠한 목표를 이루어야 되는지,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필요한 역량만큼은 확실하게 준비해 왔기 때문에 이 부분 면접관님께 자신 있게 말씀드려보고 싶다. 잡아먹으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면접관의 기가 눌리도록 자신감 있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다섯 번째, 면접을 할 때 간절함이 너무 없어 보인다는 피드백을 들었다. 나 되게 간절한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고 얼굴에 뭐 간절함 이렇게 쓸 수도 없는 거고 만화 캐릭터처럼 굉장히 막 눈빛으로 이렇게 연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면접관이 있잖아요. 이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간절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얼마나 여러분들이 준비되어 있느냐, 우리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입사 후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그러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잡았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아, 이 친구가 굉장히 간절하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 것이지, 가셔가지고 면접관님 저 진짜 간절함 장난 아닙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 갈 데가 없습니다, 이게 간절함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 그냥 개인적인 상황인 거예요. 면접관이 느끼고 싶어하는 것은, 야, 이 친구 내가 봤을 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네, 우리 기업 입사하려고 이거는 정말 노력을 많이 했구나, 누가 보더라도 성의 있게 회사 분석을 했다라든지 그런 걸 보여줬을 때 간절함이 느껴지는 것이지, 여러분들 입 밖으로 이제 워딩 자체가 간절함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면접관이 믿지 않는다. 말로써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근거, 여러분들이 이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직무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과 연결시켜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 물론 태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렇게 복받칠 때가 있잖아요. 물론 그런 것들도 면접관이 뭐 일부 좀 긍정적으로 볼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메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섯 번째 궁금증 해결해 볼게요. 예상하지 못한 질문에 의연하게 대답하는 방법이나 멘탈 잡는 노하우 좀 배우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이 나오면은 정말 눈앞이 캄캄하죠. 그리고 왜 우리는 꼭 준비한 질문은 안 나올까요? <laughs> 원래 면접이라는 게 다 그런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차피 우리가 질문을 대비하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답변 내용적인 측면에서 만족감을 주긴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뭐 임기응변이 굉장히 뛰어나다, 뭐 그러면이요 뭐 좋은 대답을 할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높진 않겠죠. 이럴 때는 답변 내용도 중요하지만 태도적인 측면에서 실수를 안 하는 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태도라는 건 결국 여러분들에게 뭐 실패 경험, 단점에 대한 거, 뭐 부족한 걸 물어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저항뿐만 아니라 본인의 어떤 불리한 부분들을 이야기하지 않기 위해서 생각이 안 납니다, 없는데요, 약간 이런 식으로 뭐 회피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면접관이 느끼기에는 야, 이 친구 나중에 입사해가지고 내가 뭔가 지적하거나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회피하거나 말 그대로 굉장히 좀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감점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답변 내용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태도적인 측면에서 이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어떻게든 면접관님의 질문에 성의 있게 답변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셔야 돼요. 면접관님, 실패 경험에 대해서 분명히 제 부족한 부분이 있을 텐데 갑자기 긴장해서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기회 주신다면 어떻게든 저희 부족한 점들을 면접 끝나기 전까지 면접관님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면접관이 그치, 뭐 긴장하다 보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얘기했다가 면접 끝나기 전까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얘기 못하면 더 감점되는 거 아닌가요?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지, 면접관이 뭐 그거 이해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말을 길게 하지 마세요. 말을 길게 하면 무조건 실수가 나옵니다. 차라리 말을 짧게 하셔가지고 다음 질문을 받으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 궁금증 같이 한번 해결해 드릴게요. 공백기, 압박 질문, 불리한 질문을 받게 되면 무조건 인정하셔야 돼요. 억울하다? 아닙니다. 면접관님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실제로 그건 나의 부족한 점이다. 받아들이세요. 쿨하게. 그리고 나서 자신감 있게 오해가 있었으면 오해를 풀어드리고, 그 외적인 측면에서 준비된 부분이 있으면 또 자신 있게 그걸 얘기를 하고, 긍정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저항을 하면 할수록 면접관은 여러분들을 더 공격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감점을 안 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추가적인 감점을 더 안 당하는 게 포인트다. 그리고 면접관은 여러분들이 인정하게 되면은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뭐 또 그렇게까지 공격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laughs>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저항하는 순간 그럼 뭐야, 내가 틀렸다는 거야? 갑자기 기분이 나빠. 그리고 옆에 있는 면접관 보기에도 약간 면이 떨어져요. 그러면 면접관이 내가 틀리지 않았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요것도 연습이 평상시에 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부분들 일곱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좀 적용될 수 있겠지만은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빠르게 해소하시고 더욱더 중요한 부분에 집중하셔서 면접 꼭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